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캔디 샵.
안녕하세요. 팔십 년생 마흔 살 불혹의 나이 주식 전업 투자자에 도전하고 있는 가장 원숭이 띠몽키 매직 업업 전업 가장입니다. 주식으로 전업 투자에 도전한 지 벌써 일 년이 넘었습니다.
처음이라 그래 며칠 뒤엔 괜찮아져. 그 생각만으로 벌써 일 년이.
말이 전업 투자자지 그냥 무직 주식 단타꾼이었죠. 회사를 다니며 열심히 모은 일억도 안 되는 돈으로 주식 전업판에 뛰어들어 엄마의 아들로, 아내의 남편으로, 딸의 아빠로 열심히 하루하루 보냈습니다. 집이 잘 사는 금수저도 아니고 처가댁이 엄청 부유해서 금전적 지원을 해주시는 것도 아니고 모아둔 돈이 충분히 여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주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수익 구조가 있었던 것도 아닌 잘난 것도 하나 없는 여러 가지로 부족한 놈이 자수성가를 위해 맨땅에 헤딩하면서 무모한 도전을 시작했습니다. 처음 시작할 당시 계획으로는 지금 이 시점에는 성장을 위한 디딤돌 정도는 만들어져 있어야 하는데 이천십구 년이 이 주 정도 남은 현재 과연 무엇이 남아있는지 많은 사람들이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없다고 합니다. 특히 고정소득 없이 단타로 생계를 이끌어가는 것은 더더욱 어렵다고 하는데요. 지금까지도 몇몇 분들께서는 댓글을 통해서 주식 단타로는 돈을 벌 수 없다고 꾸준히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. 그렇다면 일을 하면서 장기 투자를 하게 되면 주식으로 돈을 꾸준히 벌 수 있을까요? 계속해서 주식을 하다보면 직장을 다니면서 크게 물려있는 계좌를 가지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? 검색에 의하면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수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기준 이천팔백삼십팔만 명입니다. 이천십팔 년 기사에 따르면 주식 계좌수가 경제활동 인구의 구십이 퍼센트에 육박하면서 십 년 전보다 두 배 이상 늘었다고 하는데요. 최근 이천십팔 년 팔월 자료를 보면 주식 거래활동 계좌수가 경제활동 인구수를 뛰어넘었다고 합니다. 한 사람이 여러 계좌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주식 계좌수는 계속해서 늘어나는 추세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예전 키움증권에서 나온 레포트에서 키움증권 등록 계좌 중 최근 오 년 동안 수익을 보고 있는 계좌는 십 퍼센트 이내였으며 나머지 구십 퍼센트 정도가 본전 또는 손실을 보고 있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. 결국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 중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분들은 십 퍼센트 이내이며 나머지는 대부분 계좌를 만들어 두고 매매를 하지 않거나 손실을 보고 있다는 뜻인데요. 주식을 하면 누구나 한 번쯤 수익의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.
빨간 맛.
운이던 실력이던 한두 번쯤은 빨간 맛을 보셨을 테고 그 중에는 예상외에 큰 수익을 맛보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. 그 맛에 주식을 계속하게 되기도 하고요. 한두 번 빨간 맛을 보고 주식판을 떠나신다면 모를까 계속해서 이 주식시장을 기웃거리면서 파란 묵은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입니다. 지금도 직장에서 엠티에스로 움직이지도 않는 파란색 잔고를 매일같이 확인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주식을 계속해서 할 생각이라면 제일 중요한 것은 꾸준함, 꾸준한 수익이 아닐까 싶습니다. 지난 일 년 동안 운으로 내는 수익이 아닌 꾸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저만의 수익 포인트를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했습니다. 알피지로 따지면 몹을 사냥하면서 경험치를 쌓아가는데요. 레벨을 만족할 만한 수준까지 올리기는 참으로 어려웠습니다. 이천십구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제는 이천이십 년 자수성가를 위한 가족 계획을 세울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주식으로 돈 벌기, 주식 단타로 돈 벌기. 과연 주식으로 꾸준하게 돈 벌기 정말 가능한가요?